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제네시스 GV80 쿠페 블랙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죠. 일렉트릭 슈퍼차저를 갖추고 있는 차량을 시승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차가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구매 가치는 충분한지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일단 GV80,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준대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여기에 제네시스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부분 변경을 통해 한 차례 새롭게 선보인 게 바로 이 쿠페 모델이에요. B pillar 이후의 라인을 좀 더 날카롭고 날렵하게 깎아내면서 차체 형상을 스포티한 느낌으로 변경을 한 거죠. 원래 에스유브이는 좀 더 실용적이고 가족과 함께 타거나 또 아웃도어 활동을 즐길 수 있는 모델인데, 여기다가 스포티한 디자인을 같이 넣다 보니까 좀 더 세련된 이미지를 추구하는 분들, 좀 더 이 세단이나 쿠페 같은 날렵한 이미지를 추구하는 분들이 선호할 만한 그런 차로 탈바꿈했다는 게 가장 주목할 만한 포인트입니다. 사실 외형적으로 디자인의 형태 변화가 있지만 주행감 자체는 크게 다르진 않거든요. 일반 지브이팔십과 비교했을 때의 기본적인 이 성향, 스타일링은 그대로 갖추고 있으면서 이 차만의 디자인 특징을 좀 더 얻어갈 수 있다라는 게 차이점이었는데, 여기에 이번에 GV80 쿠페 블랙 모델을 추가했어요. 이 블랙 에디션이라고 하는 차체 외장 컬러, 휠, 또 그릴 이외에 각종 몰딩을 비롯해서 실내에 보이는 모든 내장재까지도 모두 다 블랙 컬러로 통일을 하고 있는 GV80 쿠페 블랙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요. 이게 사실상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이해하시면 편한데, 제네시스에서는 공식적으로는 이 엔진에 대해서 이 원래 삼 점 오 리터 육 기통 터보 엔진에 또 공기를 추가로 불어넣을 수 있는 슈퍼차저를 탑재한 엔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엔진 스펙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 점 오 리터 육 기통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에 사십팔 볼트 전장 시스템으로 작동하는 일렉트릭 슈퍼차저를 탑재했습니다. 그 결과 최고 출력은 기존 삼 점 오 리터 엔진 대비 삼십오 마력이 오른 사백십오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이 킬로그램 포스미터가 늘어난 오십육 킬로그램 포스미터를 자랑하고 있어요. 사실 이 정도 출력 때문에 이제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다, 어디 가서도 시원시원하게 달릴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죠. 그 결과 제로백 수치가 제조사 발표 기준으로는 오 점 사 초를 기록하거든요. 근데 뭐 그건 이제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뭐 launch control도 쓰고 이것저것 했을 때의 기록인 것 같고, 실제로 제가 체감되는 수치는 한 오 초 중반, 뭐 컨디션이 안 좋은 노면이면 오 초 후반까지도 갈 수 있는 오 초 중후반의 제로백 수치를 기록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모델에 비해서는 분명히 이 초반 가속력이라던가 중후반에 쭉 밀어주는 느낌 자체가 큰 폭으로 달라졌기 때문에 운전자 입장에서는 그 차이를 분명하게 느낄 수 있어요. 이건 굉장히 큰 높은 만족도를 얻게 됩니다. 다만 대부분의 소비자는 이제 일반 삼 점 오 리터 모델과 또 일렉트릭 슈퍼차저가 탑재된 모델 두 가지를 비교해서 타보고는 뭐가 더 나은지 이걸 직접 느끼기 어렵거든요. 사실 저만 해도 이 리뷰어의 입장에서도 기존 삼 점 오 리터와 이 차를 비교 시승하는 데까지 시간이 꽤 걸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기회가 흔치 않아서 느끼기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전기 모터를 이용해서 전장 시스템을 이용해서 엔진 내에 공기를 추가로 불어넣어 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출력을 더 발생시키는 거예요. 모터가 독립적으로 막 바퀴를 구동시키는 방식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아닙니다. 전기를 이용해서 엔진의 힘을 더 불어넣어줘서 그 엔진으로 바퀴를 굴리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엔진의 반응성이 굉장히 빠릿해지고 좋아졌어요. 원래 이 일반 삼 점 오 리터 타보면 힘이 좋은 건 분명한데 초반에 약간 굼뜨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 이거 뭔가 시내 주행에서 신호대기 후에 출발하거나 재가속 시에 아, 반응이 약간 아쉬운데 라는 생각이 가끔씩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에 일렉트릭 슈퍼차저가 확실하게 역할을 해냅니다. 초반부터 엔진 내로 출력을 확 끌어낼 수 있도록 공기를 힘껏 불어넣음으로써 부족함 없는 수준의 가속력을 확보해 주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런 세팅이 모든 제네시스 모델 삼 점 오 엔진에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만족도가 높을 뿐만 아니라 그 아쉬웠던 이 퍼센트 약간의 갈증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요즘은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면서 워낙에나 이 직진 가속 성능이 좋아진 차들이 많잖아요. 특히나 전기차는 뭐 삼, 사천만 원대 차량만 구입하더라도 진짜 초반부터 최고 출력을 다 뽑아내서 시원시원하게 가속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내연기관 차들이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 건데, 그 속에서도 이 일렉트릭 슈퍼차저가 탑재된 엔진만큼은 굉장히 큰 매력을 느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저는 아, 이게 소비자한테 추천드릴 뿐만 아니라 제네시스 관계자들한테도 이 엔진을 좀 더 확대 적용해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 굳이 하이브리드에 대한 언급을 피하시는 것도 알고 있기는 한데, 어차피 이제는 뭐 이알이브이나 풀 하이브리드에 대해서도 좀 열려 있다라고 오피셜하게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소통 자체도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좀 더 대중들이 알 수 있도록 바꿔주고, 그리고 이 사양을 좀 더 대중화시켜서 단가도 낮추고 많이 보급할 수 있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네시스의 굉장히 큰 매력 포인트 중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는데요. 이게 또 물건입니다.
이게 진짜 재밌어요. 왜 재밌냐면 일상주행하고 있을 땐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제네시스의 팔 단 변속기인데 주행 모드를 지금 스포츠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로 바꾸는 순간 약간 다른 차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적인 엔진의 idling 알피엠도 높아지거든요. 스포츠 플러스에 바꾸는 순간 엔진 알피엠이 약간 상승해요. 그래서 초반 토크를 좀 더 강하게 일으킬 수 있도록 바꿔주고, 지금도 감속할 때 자동으로 downshifting을 하거든요. 그래서 마치 수동차를 타는 것 같은, rev matching이 들어있는 수동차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을 전해주고 있고요. 이거 보세요. 알피엠을 계속 올리잖아요. 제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알피엠을 올려버려요. 그래서 운전하는 재미가 상당히 있을 뿐만 아니라 또 가속을 할 때에는 이게 변속 충격이 있습니다. 지금 뭐 빠르게 제가 달릴 순 없어서 잠깐 순간적인 추월 가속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변속을 할 때에 차체 변속 충격을 만들어줍니다. 어, 변속 충격이 있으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하시는데 맞아요. 안 좋은 건데 이게 스포츠 주행을 하고 있을 때는 이야기가 또 다르죠. 스포츠 주행을 하고 있을 때 변속 충격을 통해서 내 몸을 살짝씩 튕겨준다는 건 오히려 그만큼 더 강하고 빠른 운전, 스포츠 드라이빙에 대한 감각을 극대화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더 재미가 느껴지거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칭찬하고 싶고, 사실 이런 기능들을 넣으려면 내구도나 여러 가지 기술력이 또 바탕이 되어야 해요. 그런데 이제는 제네시스 그리고 현대가 이런 걸 충분히 잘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다라는 증명이 되기도 하죠. 그 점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크고요. 이 배기음도 약간씩 달라져요. 제가 지금 Active Sound Design을 꺼놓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일 때에는 이 컴포트 모드에 비해서 분명하게 엔진의 소음이 좀 살아나는 게 느껴집니다. 이걸 의도적으로 켜놨다는 게 더 재밌고 반가운 일인 거죠. 지금도 신호등 레이스 약간의 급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지금 오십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데도 훨씬 재밌죠. 진짜 운전하기 재밌어지는 차라는 게 사실 내연기관의 세상에서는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물론 엔진의 단순한 제로백, 단순한 출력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이 배기음 귀로 즐겁게 해주느냐, 그리고 또 변속 충격을 통해서 내 몸을 즐겁게 해주느냐, 이런 것들이 더해졌을 때의 매력이 훨씬 커지거든요. 그리고 서스펜션의 세팅에 대해서도 말씀드려야 되겠죠. 일단은 앞뒤 구조는 특별히 다른 게 없습니다. 또한 쇼옵쇼버도 유압식 coilover 방식의 서스펜션을 쓰고 있어요. 다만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탑재가 되어 있고, 여기에 이 주행 모드에 따라서 댐핑을 조절을 해주거든요. 기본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전히 세팅은 좀 부드러운 편입니다. 제네시스의 성격 자체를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았어요. 부드러운 세팅에 집중하고 있고, 그런데 약간 더 단단해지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코나 컴포트 모드일 때는 꽤나 부드러운 편이고요. 스포츠 모드일 때 조금 달라지나 한 오 퍼센트 정도 달라지나 싶고, 이제 스포츠 플러스가 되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달라지는 느낌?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하체 세팅이 부드러운 편에 속하고 승차감을 방해하지 않는 편에 속합니다. 다만 이게 이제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이 작은 요철들을 넘을 때의 구조상 한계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완전한 세단이 아니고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된 차는 아니다 보니까 요철들을 넘을 때 충격들은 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고 차를 타셔야 되고, 다만 이제 고속도로 주행을 한다거나 큰 요철이나 이 노면의 변화를 겪을 때에는 상당히 부드럽게 처리해낸다, 꽤나 만족스럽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 차는 지금 이십이 인치 휠을 탑재하고 있거든요. 그 휠 사이즈를 감당하면서도 이 정도의 승차감을 만들어낸다는 건 굉장히 칭찬할 만한 부분인 것 같고, 또 스포츠 드라이빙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좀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지 않고 나는 좀 편하게 타는 게 좋아, 아무리 뭐 스포티한 차여도 승차감이 기본적으로는 좋아야 해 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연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시승기를 찍는 동안 리터당 팔 점 육 킬로미터 기록하고 있거든요. 사실 좋은 연비라고 할 수는 없어요. 고속도로 정속주행을 할 때는 한 십, 십일? 한 십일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국도를 달린다거나 시내를 달리고 있을 때는 이 정도 연비를 피하기는 어렵고요. 제가 지금 이 차 타고는 대부분 시내 주행만 했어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시내 주행만 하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국도 주행을 했는데 평균 연비는 리터당 칠 점 칠 킬로미터 기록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형 에스유브이고요. 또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브레이크나 타이어의 세팅도 저는 상당히 만족하는 편이었고요. 이 차는 전반적으로 구매 가치가 아주 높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가격이 비싸요. 가격도 비싸고 이제는 거의 동급의 수입차들과 비교했을 때에 정면 승부를 하겠다는 가격으로밖에 안 보이거든요. 제가 봐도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네시스를 구입해야 될 가치가 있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제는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엑스식스도 있고요, 지엘이 쿠페도 있고 아우디 큐에이트도 있고, 사실 너무나 쟁쟁한 모델들이 많은 급이거든요. 근데 GV80 쿠페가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라고 했을 때에 또 색다른 의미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에스유브이에 이 점 오 리터 타는 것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는 차거든요. 그래서 이 차는 한 번쯤 관심을 갖고 계신다면 직접 한번 살펴보시고 시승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오래오래 타실 거라면 저는 이 점 오보다는 삼 점 오가 낫고 삼 점 오보다는 삼 점 오 슈퍼차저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오토플레이였고요. 제네시스 GV80 쿠페 사십팔 볼트 일렉트릭 슈퍼차저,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나는 너무 튀는 건 좀 부담스러워. 그리고 수입차 타기는 좀 눈치가 보여. 혹은 유지관리 편한, 보증기간 길고 유지관리 편한 국산차가 좋아. 이외에도 어, 요즘 국산차 좋아졌던데 한번 타볼까? 라는 생각 하시는 분들, 또한 세단보다는 이제 에스유브이 부담 없이 타고 싶은데 좀 잘 나가는 애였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끝으로 난 옵션 풍부한 차가 좋아. 아무리 뭐 재밌고 이래도 옵션 부족하면 답답해서 못 타. 뭐 통풍 시트 없거나 막 surround view 없거나 애플 카플레이 안 되거나 이런 차는 난 못 타 하시는 분들에겐 이 차 한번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